JH안소니TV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JH안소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글로벌 전략 산업 K-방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한국방위산업 K-방산이 지상, 공중, 해양을 아우르는 전방위 수출 구조를 바탕으로 글로벌 전략 산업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빠른 개발과 적정 납기, 가성비 높은 경쟁력, 유연한 현지화 전략을 내세워 단순 수출을 넘어서서 공동생산, 유지보수까지 아우르는 통합 방산 솔루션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인공지능 AI, 무인화, 친환경 등 미래기술 등을 접목해 세계 방산 생태계의 재편을 주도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상무기 체계의 대표주자인 K2 전차는 폴란드의 9조 원 규모의 2차 공급을 확정한 현대로템이 전차 유지보수 정비 MRO 사업을 토대로 수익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K2를 필두로 글로벌 방산 시장을 공략하는데 이어 스텔스 기능을 갖춘 차세대 전차 개발에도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2025년 7월 4일 현대로템과 폴란드 국방부는 K2 2차 수출 계약에 폴란드 국영방산업체인 PGG의 자회사에 MRO 기술을 이전하는 내용을 포함시켰습니다. PGG는 현대로템의 K2를 폴란드 현지에서 생산하기로 한 방산업체입니다. 본계약이 체결되면 현대로템은 폴란드의 인력을 추가 파견해 MRO 기술 이전을 본격화하게 됩니다. 현대로템은 K2가 하역되는 폴란드 북부 그단스크항과 전차가 배치되는 모롱크 두 곳에 정비센터를 운용 중입니다. 국내에서는 20여 명의 직원이 파견돼 전차의 유지보수 서비스를 맡고 있으며 폴란드 군을 상대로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1차 공급 물량 180대 중 133대를 2022년부터 올해 6월까지 인도했으며 잔여 물량 47대도 2025 연내 납품을 마칠 예정입니다. 시장에서는 MRO 기술 이전이 2차 계약에 포함돼 수주 금액이 크게 높아졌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이 폴란드 군에 납품할 2차 계약 규모는 1차와 마찬가지로 K2 180대지만 금액은 1차 때의 4조 5천억 원보다 2배 많은 약 9조 원입니다. 시장에서는 방산 MRO 기술은 무기를 직접 만드는 것보다 이익률이 높은 고부가 사업으로 MRO 부문이 이번에 높은 가치를 인정받았다고 평가했습니다. 현대로템은 중동과 남미로 K2 수출 확대를 추진하는 한편 K3로 불리는 차세대 전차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이미 특허청으로부터 K3에 대한 디자인 특허를 획득했으며 2040년까지 수소연료전지를 탑재한 전차 개발을 마칠 예정입니다. 벌집의 기하학적 육각형 구조인 허니콤을 구현한 K3는 전파 흡수력을 높여 스텔스 기능을 갖췄고 포탑의 돌출부를 최소화해 기동성과 방호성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다목적 정찰 드론을 운영 보호할 수 있는 장갑 커버도 포탑 후면부에 부착해 전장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130대 구경 활강포의 자동장전 장치를 탑재한 무인 포탑을 장착했을 뿐만 아니라 드론 전파방해 장치와 인공지능 AI 기반 사격 통제 장치를 적용해 표적에 대한 선제 타격 능력을 끌어올렸습니다. 2025.7 4일 디올 투자증권에서 제시한 목표가 29만 원은 최근 6개월 전체 증권사 평균 목표가인 19만 6,474원 대비 47.6% 높지만 전체 증권사 중 최고 목표가인 미래에셋증권의 30만 원보다는 마이너스 3.3% 낮습니다. 참고로 최근 6개월 전체 증권사의 평균 목표가인 19만 6,474원은 직전 6개월 평균 목표가였던 7만 9,781원 대비 146.3% 상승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현대로템의 향후 주가에 대한 증권사들의 전체적인 분석이 낙관적임을 알 수 있습니다. 구리 가격이 톤당 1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구리를 가공해 수출하는 풍산의 수익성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폴란드로 가는 K9 자주포와 K2 전차의 수출이 늘면서 포탄 수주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풍산이 지난해 신규로 수주한 방산 규모는 7,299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풍산의 사업 영역은 크게 신동과 방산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신동은 구리나 구리 합금을 판이나 봉 등으로 가공해 반도체 자동차 건설 분야에 공급하는 사업입니다. 신동 사업은 구리를 원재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구리 시세에 민감하게 됩니다. 구리 가격이 상승하면 신동 제품의 판매 가격과 원재료 가격 차이를 의미하는 롤마진이 늘면서 이익이 커지게 됩니다. 구리 원가가 오르면 풍산의 신동 사업이 타격을 입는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2025년 7월 3일 런던 금속거래소에서 거래된 구리 가격은 톤당 1만 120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5월 21일 1만 775달러 이후 최고치입니다. 구리 가격은 2024년 5월 고점을 찍은 뒤 8,000달러대 중반까지 밀렸으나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구리에도 관세를 부과하는 방안을 검토하자 다시 올랐습니다. 세계적인 인공지능 AI 데이터 센터 건설 열풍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보통 중형 규모의 데이터 센터 한 곳에는 5,000톤에서 15,000톤의 구리가 사용됩니다.
AI 연산에 특화된 초대형 데이터 센터에는 최대 5만 톤의 구리가 필요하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풍산은 지난 2분기 구리 평균 가격이 1분기보다 3% 넘게 상승하면서 신동 사업의 실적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풍산은 가장 작은 5.56 실탄부터 155 곡사포탄까지 총포, 장갑차전 차자주포, 군함, 항공기 등에 사용되는 탄을 만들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생산하는 K9 자주포의 155포탄과 현대로템의 K2 전차에 사용되는 120 활강탄 모두 풍산이 만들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폴란드와 일치와 2차 무기 계약을 맺으면서 K9 자주포 360대를 수출할 계획입니다. 포당 필요한 포탄 수는 약 120발로 전체 포탄 수는 43,000발이 넘습니다. 포탄의 가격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수요가 몰리면서 크게 올랐습니다. 2022년 7월 현대로템이 폴란드와 맺은 K2 1차 수출 계약에서 풍산은 5만 발의 활강탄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2025년 7월 2일 현대로템이 K2 전차 2차 계약 체결을 발표한 만큼 풍산의 추가 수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풍산은 2025년 6월 24일에도 방위사업청과 3,703억 원 규모의 대구 경포탄 공급을 수주했습니다. 최근 전 세계에서 분쟁이 늘면서 포탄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양측이 사용하는 포탄 소모량은 매달 약 36만 발에 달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풍산은 155포탄을 연간 약 20만 발에서 25만 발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늘어나는 수주 때문에 현재 공장을 증설해 생산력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공중전력의 중심에는 FA-50 경공격기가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2025년 7월에 필리핀과 12대를 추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2024년 1차 계약 이후 기종의 성능 향상과 운용 신뢰가 바탕이 된 결과입니다. FA-50 기종은 동남아에서 경량 고가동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으며 중동, 중남미 국가와도 수출 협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KF-21 보라매는 2026년 블록-I 양산을 목표로 시험 중이며 유럽과 중동 지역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해양, 수상 전력에서도 HD현대중공업, 한화오션, 한화시스템 등이 새로운 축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이 공개한 중형 잠수함은 공기부류 추진 AIP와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하여 장기간 작전과 저소음, 저배출이 가능해졌습니다. 캐나다, 중남미, 중동 등의 해군에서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전략 플랫폼인 KSS-III 도산 안창호급 대형 잠수함은 잠수함 발사탄토미사일 SLBM의 탑재 능력을 갖추어 고부가가치 무기체제의 대표주자로 부상했습니다. 현재 캐나다 12척 신규 사업에 HD현대와 한화오션이 원팀이 되어 나서고 있습니다. 수상전력에서는 HD현대중공업이 페루 해군과 프리킷, OPV, 상륙함 등 4척을 2029년까지 공급하는 4억 6,300달러 계약을 체결하였고, 필리핀과는 OPV 6척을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러한 계약들은 단기 납품을 넘어 장기 유지 보수, 운용 교육, 기술 이전까지 포함된 전략적 협약입니다. 한화오션은 무인함정, 전기 추진, 스텔스 설계 등 차세대 해양 플랫폼 17종을 선보이면서 정비, 수리, 점검 등 글로벌 함정 MRO 시장 진출에도 본격화했습니다. 신정부는 이러한 방산산업을 핵심 수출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해 최근 캐나다에서 열린 G7 정상회의에서 K-방산 세일즈 외교를 전개하면서 특히 60조 원 규모 캐나다 잠수함 획득 사업에 코리아 원팀을 언급하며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영국과는 FTA 개정 협의, 유럽연합과는 안보협력 강화, 지정학적 위험이 고조되고 있는 중동 시장에는 장보고급 잠수함 등의 다양한 무기 수출 전략을 협의했습니다. 정책적으로는 방산 수출 컨트롤타워 신설, AI 기반 무기체계 R&D 확대, 협력국과 기술 이전 및 공동 생산 체계 강화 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방산산업의 장기적인 지속성을 위해 부품 국산화와 유지보수, 거점 확보 등 장기적 기술 자립을 지원하고 방산기술 보호, 중소기업 참여 확대, 국제협약 준수 등 제도적 보완을 강화하여 K-방산 산업이 단순 수출을 넘어 국가 외교력과 산업 경쟁력을 결합한 전력 자산으로 키워 한국형 모델이 세계 무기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되도록 지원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설명란에 컨슈머랩에서 객관적인 데이터로 검증되고 신뢰할 수 있는 유수메이커의 식이보충제 링크를 걸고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JH안소니였습니다. 격려의 차원에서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